안녕하세요. 총회교육개발원의 김현지 전도사입니다. 이번 삼과 북 활동은요, 가로빙고를 해볼 겁니다. 준비물은요, 펜이나 그리고 이런 종이가 필요합니다. 게임 진행은 이렇습니다. 자, 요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준비를 해주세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세로로 접어주는 겁니다. 세로로 접어서 이건 미리 준비해주시면 좋아요. 접어서 이렇게 반을 잘라서 아이들당 이 에이포 용지 반 정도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요. 사실 이렇게 반의 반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어, 일곱 개의 칸을 만듭니다. 여기다가 아이들이 키워드를 적는 건데요. 자, 이렇게 일곱 개의 키워드를 여기다 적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이 일곱 개의 키워드를 여기다가 자유롭게 적어보는 거예요. 순서 상관없어요. 순서는 전혀 신경 쓰지 말고 적어보면 됩니다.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똑같아요. 빙고는 이제 순서대로 들어가면서 하나씩 부르게 되는데 이때 부르는 룰이 있습니다. 뭐냐면 가장 왼쪽에 있는 거밖에 못 부르고 못 지워요. 예를 들어 저는 가장 왼, 왼쪽에 충만하라가 적혀 있는데요. 자, 충만하라, 저는 충만하라만 지을 수 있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먼저 부름을 받고 그래서 먼저 지워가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일곱 개를 먼저 지우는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일곱 개의 단어는 모두 다 통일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꼭 같은 단어 일곱 개를 가지고 아이들이 게임을 하면서 이 삼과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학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넘어가셔서 똑같은 단어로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아이들이 가로빙고를 부르는 동안 삼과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바로 북 활동이었어요. 이제 계속해서 이 지비에스를 진행하시면서 선생님들이 그냥 단순히 게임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충분히 나누고 적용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중고등부 김현지 전사였습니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